와줘서 고마워. 어서 시작하자.
날 청소해버리겠어.
글카 요새 그래도 가격 떨어진다던데.
지금이 무슨 시간이게? 바로 극적인 역전 시간이야.
1렙 2롤 해야디. 오케이, 면적.
수분을 보충해 승리도 챙겨.
GPU가 그래픽카드 온도예요. 이게 얼마나 돼야 정상이에요?
지휘관님은 정말 멋있어요.
아, 근데 이거 상점 진짜 사기 싫다. 방송하고 있어서 그런 거 아닐까? 아! 아이, 졌다. 졌다, 졌다. 개문 사온다. 와, 진짜 레기처럼 싸우네. 너무 못 싸웠다.
음료를 가져왔으니 모두 적셔.
토큰이니까 그냥 한다? 할 수 있지. 가능하지, 가능하지. 아, 지면서 가는 거 좀 아쉬운데. 좋은데? 좋은데, 이겼는데. 이건 또 이겼네. Good. 아, 근데 이거 다 이번 라운드에 그냥 내야 되는데, 이번 라운드에 발견 볼 방법 없나 혹시?
지휘관님은 정말 멋있어요.
볼 수 있는 방법 없나? 좀 많이 팔아야 되나? 좀 많이 팔아야 되긴 하는데 불안이 나왔을 때 value가 너무 높으니까
다시 돌아가렴. 겁없는 하수인아.
좀 도박. 들창코 엄마곰 둘 다 좋다. 그냥 낼게요.
입장권 주시겠어요?
입장권 주시겠어요? 이런 식으로.
계속해.
와, 뭐 명인 키웠네? 야무지게 키우셨다.
땡.
집중해. 할 수 있어. 작긴 하지만 행운의 여신은 내 편이라고.
뜨감. 뭐야, 센데? 아, 근데 이거 페어인데?
너한테 딱 필요했던 거야.
경품에서 레벨업 비용 낮춰주는 거 나왔으면 좋겠다. 그게 진짜 개사기인데 그거 뽑으려고 사실 6턴에 깐부 내는 거거든? 오케이. 딱댐. 좋아요. 아, 느루스구나? 끝. 제발!
또 이겼어?
이앗!
대박이야!
아이, 아쉬운데? 와, 근데 중매야수가 하나도 안 나온다. 좀 특이하게도. 뭐야? 이러면 나 너무 약한데? 아니, 중매야수가 하나도 없네? 근데 만약에 내가 골드린을 뽑으면은 오히려 좋아. 나 너무 약해. 중매야수가 없어서 너무 약해. 얘가 그나마 좀 배치 이상하게 해줘가지고 지금 이거 환생하려고 그나마 그래서 좀 할만한 것 같긴 한데. 아, 이러면 히드라. 오케이! <laughs> 나이스. 얌마, 파밍할 때야? 어? 너 죽게 생겼는데? It's good.
지휘관님은 정말 멋있어요. 널 승리로 이끌 몰라.
들창코가 답이었나? 왜 이렇게 들창코만 나오냐? 아, 이거 어떻게든 육발 하나 해야 되는데. 이거 나 너무 약하다 진짜. 오른쪽 쳐버리기. 끝났다. 이겨버리기? 와, 근데 얘는 2필드로 어떻게 뭐 풀피로 6렙 갔냐? 이게 잿빛 가진가? 매칭이 좋았던 듯? Good! 좋아요.
Good! 와, 시원하다. 개잘 싸웠다 진짜. 20댐 때려주고요. 이러면은 무난하게 12턴에 쓸 수 있을지도.
인상 깊은 승리였어.
자, 여기서부터는 이제 발견 좀 하긴 해야 되는데. 왔다. 큰 거 오나? 잼라 살려준매. 독성. 기계도 있는 판이니까 이거 도발로 쓰면 딱이겠다. 좋은데? 아, 근데 이거 골드린 어떻게 찾냐? 아, 이 머리가 명. 그건 맵지. 오히려 좋아. 오, 뭐야, 안 맞을 수 있어. 아, 우리 어머니. 아! 롯됐다. 오, 나이스. 오, 살았어. 이따가 캐리할지도. 아, 근데 엄마하고는 죽어가지고. 이거 그냥 흉합체가 그냥 제일 중요하다. 다 필요 없고. 흉합체의 방향. 아게! 나이스. 안 때려도 이긴 것 같긴 한데. 부축은 이제 깐부랑 같이 쓰려고 계속 가지고 있던 거예요. 다음 턴에 쓰겠죠, 그니까.
지휘관님은 정말 멋있어요.
왜 쓰고 싶지? 필요 없는데? 도대체 왜? 있으면 좋은데 골드린이 너무 급하다. 이거 제작 한 번만 할게요. 이거 시간 왜 이렇게 많아?
승리도 챙겨.
역시 얼음 방패지.
입장권 주시겠어요?
아, 근데 이거 앵무 안 나오면은 이거 다 의미 없는데. 아, 앵무래. 이거 뭐야? 그거. 어? 오케이, 인정?
너한테 딱 필요했던 거야. 입장권 주시겠어요?
아, 근데 이거는 해야지. 이거 가지고 있어야 되는데 이거.
입장권 주시겠어요?
리븐까지 왔다? 아, 그래 이거 하자. 두 개면 됐지. 앵무랑 히드라 두 개인데. 아, 근데 이거 골드린 찾아야 돼.
하수인 안녕. 네가 그리울 거야.
얼방도 생겼겠다. 진화! 아, 이거 영원히 안 나오는 거 아니야 진짜? 원래는 따로 써야 되거든요? 근데 나 지금 골드린 너무 급해가지고 이거라도 합치고 싶긴 하다. 아, 나오겠지. 이건 인정. 근데 이거 리븐데어 황금 안 되면은 잽대비 어떻게 하냐?
그대로 계속해.
잽대비가 너무 빡세다. 죽을 확률도 있네. 와, 미쳤다. 바나나, 근데 바나나만으로 안 돼요. 바나나 그거 때문에 고르긴 했는데 바나나만으로는 안 돼요. 와, 진짜 난리 났네. 뭐냐 이게? 나 진짜 얼방 빠지겠는데? 이거 황금뱀, 방울뱀 아직도 있어요. 와, 지리긴 한다. 딜다줄 good! <laughs> 야, 그 비싼 것들 다 죽고 1원짜리만 남았네. 어? 뭐야, 더미까지? 오케이.
하수인들도 전장에 나가고 싶을 거야.
아, 언제 와. 야, 나 이거 할래. 하나 더 뽑지 뭐. 3적응 정도?
행운의 여신의 병이라고.
안 나올 수 있잖아, 중매. 아, 조금 아쉽긴 한데.
전환이요? 전환 필요 없어요. 왜냐면 나 티케투스라서. 얘가 때리면 그냥 다 이겨. 이거 거짓말이 아니라 진짜로 다 이길 수 있어요. 이거 이 덱이면은. 저것도 사놔야 되는데. 사놓기만 해야 되는데 저거.
안전제한 전장 수확 서버 가동.
이해했죠? 아, 이게 뭐야. 아, 진짜. 아, 진짜 왜 안 나오냐고. 오, 센데. 야수 없어요. 얘는 골드린 야수 아니잖아. 아, 이제 reroll 매턴 5번씩 공짜로 하고 8번 공짜로 할 수 있거든요.
또 이겼어? 대박이야!
필요 없어. 자, 여기서 나오면 깔끔하다. 인정? 여기서 나오면 깔끔하다. 오, 나왔다. 끝났다. 리븐데요. 리븐데요. 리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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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븐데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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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비가 일단 안 되긴 하는데, 이거 리븐도 황금이 아니고 골드린도 황금이 아닌데 그냥 여기에 질풍이 달렸다는 것만으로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세요. 나 이거 얼방 2개 있으니까 일단 가지고 있죠. 아, 왜냐면 이거 스탯 나중에 한 막 100, 100 되는데 걔가 천보로 치는 거랑 영원히 3구인 애가 천보 갖는 거랑 좀 다르긴 하거든요. 지금 몇 턴이냐고요? 지금 14턴? 아닐까? 개쎄. cute다 이 자식아. <laughs> 미쳤다. 아직 한 대 남았다. 아직 안 때렸어. 이게 질풍. 어? 엄마곰. 개꿀. 엄마곰. 잘 가고 체력 관리 좀 잘 해두시지. 다음 또 누구? 아, 제발 리븐데요.
또 이겼어?
조금 더 웅장하고 싶다. 근데 이건 사야지.
골드린 리본데요. 근데 이번 판 진짜 오지게 안 나오긴 한다.
널 승리로 이끌 하수인을 골라.
지리게 안 나오긴 한다. 다 어디 뭐 reroll을 내가 몇 번 했는데 이거 뭐 6발 몇 번 하고 reroll 몇 번 했는데. 여기서 뭐 이렇게 하면은 그냥 무조건 끝나겠다. 골드린 말고 다 잘 나왔잖아요. 그건 인정. 골드린 vs 오썸 하면 누가 이기냐고요? 글쎄요. 둘 다 풀이면은 어디가 이길지 모르겠네. 와, 근데 얘는 진짜 잿빛까지 필드다. 이 뭐냐 이게 잿빛까지지. 찹찹? 아직 한 대 남았다. 찹찹? 와, 근데 역겹긴 하다. 뭐야 이거. 와, 이게 다 나와? 칸구루까지 해가지고? 와, 진짜 역겹긴 하다. 와, 이게 잿빛까지라 무조건 순서대로. 뭐야. 야, 잠깐만. 나 이거 앵무 한 번 더 치겠는데? 끝. 네 마리 나오잖아. 와, 이러 환생돼? 평생 놀겠다, 얘랑. 평생 놀겠다, 평생. 캬. 이게 진짜 잿빛까지긴 하다. 이게 잿빛까지지. 어? 아무것도 안 죽었네? 끝! 39댐 2번. 잘 가라. 아, 골드린 끝까지 안 나왔어 봐. 진짜 어땠을까?